네, 신재, 이광재 선수는 장사 타격이 없습니다. 올해 해남대회 한라 칠 위, 지난해 어, 한라 삼 위, 육 위, 오 위, 칠 위, 뭐 팔 강 이상의 성적은 계속 거둡니다만 아직까지 장사 경험은 없습니다. 두 번째 판입니다. 신재범과 이광재. 신재범 선수는 이 직전 경기에서 영월군청의 김승현을 상대해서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어, 첫 경기하는 모습 보니까 상당히 좀 기세와 파이팅이 좋은 어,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두 번째 판입니다. 이 경기의 승자가 바로 영월군청의 남원택 선수와 내일 팔 강에서 만납니다. 음, 경고가 나오겠죠?
자, 홍사빠 이광재 경고.
홍사빠 이광재 선수에게 경고. 시작! 자, 돌려주기! 자, 한 번 폭풍이 지나갔고요. 자, 밀어치기! 잡채기에 의한 밀어치기.
홍사빠 이광재 잡치기를 당해서 양 선수 일 대 일입니다.
<clears throat> 일 대 일입니다.